안녕하세요, 밤테 우기형입니다. PC방의 등장과 인터넷의 발달 이전까지 오락실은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였습니다. 현재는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대와 성별의 유저들이 게임을 즐기고 있지만 당시 오락실은 남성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오락실 이용 고객의 99.9%가 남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절이었는데 한참 호기심 많은 초중딩들이 혹할 만한 떡밥을 던져 어필했던 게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게이머들의 발길을 붙잡았던 눈나 나죽어 특집 노출있던 오락실 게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년 시절 동네에서 놀다가 우연찮게 들어갔던 오락실에서 단번에 시선을 끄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캐릭터 선택 화면에 섬뜩한 해골이 등장하며 거대 망치를 든 보스와 싸우는 이 게임은 다름 아닌 골든엑스, 즉 황금도끼였습니다. 황금도끼에서 유독 눈에 띄는 캐릭터가 있었는데 비키니 아머를 착용한 트리스 플레이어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였지만 한참 동안 트리스 플레이어를 바라보았던 기억이 나는데 당시 출시된 게임 중 가장 섹시한 캐릭터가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1987년 데이터 이스트에서 제작한 포켓볼 게임 포켓갈은 오락실 당구 게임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국내에서는 당구 또는 포켓걸이라는 제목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자체는 별다른 거 없이 일반적인 포켓볼과 같지만 제작사가 애당초 노출을 컨셉으로 만든 19금 게임으로 싱글 플레이 시 총 4명의 호스티스가 등장하며 인물마다 요구되는 포인트 점수가 달랐습니다. 해당 점수를 넘어서게 되면 우리가 원했던 무흐한 장면이 연출되는데 선정성 때문에 우리나라 오락실에선 여인들의 컷신 그래픽이 수정된 검열판들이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이후 92년도에 포켓갈 디럭스가 출시되었는데 저는 94년도쯤 동네 오락실에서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네요. 1992년 출시된 용호의 권은 게임성과 다양한 시스템으로 엄청나게 성공한 작품인데 우리에게 너무나도 유명한 시스템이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전설의 시작이죠. 바로 여성 캐릭터의 상의 탈의입니다. 4스테이지에서 만나는 킹을 특수기술로 마무리 지으면 상의가 탈의되는데 유저들에게 남자인 줄 알았는데 사실 여자였다는 반전을 주기 위함이었을까요? 사실 처음부터 여자인 줄 알고 있었는데 어쨌거나 당시 용호의 권은 원코인은 못해도 킹의 탈의는 꼭 봐야 하는 게 국룰이었습니다. 가끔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마지막 탈의를 노리다 역전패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후속작 용호권 2에서는 여성 캐릭터가 킹뿐만 아니라 유리 사가자키까지 추가되어 보는 즐거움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킹오파 시리즈까지 상의 탈의 시스템이 이어지는데 안타깝게도 용호권 출신인 킹과 유리만 적용됩니다. 이에 분노한 일부 유저들은 왜 마이는 탈의가 안되냐며 울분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스트리트파이터 춘리와 함께 여성 캐릭터의 양대 산맥을 이루는 시라누이 마이는 아랑전설2에 처음 등장합니다. 마이가 승리 포즈에서 보여준 바스트 모핑은 단숨에 게임계의 전설로 기록되는데요. 본격적으로 바스트 모핑으로 이목을 끈 것은 킹오파 94였습니다. 기존 마이는 승리 포즈 시에만 바스트 모핑을 보여줬는데 킹오파 94 제작 당시 마이의 담당 디자이너가 용량의 여유가 있어서 대기 모션에 바스트 모핑을 추가한 것이 지금의 마이를 있게 했습니다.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드는데 그 개발자분 정말 신이 아니었을까요? 또한 킹오파 시리즈에서 의상 디자인이 더욱 과감해지면서 우리의 시선을 한 곳으로 모으게 하였습니다. 마치 매직아이를 보는 것처럼요. 그러나 마이의 친정 게임인 아랑전설 시리즈에선 제작팀이 마이의 노출을 싫어했는지 킹오파 시리즈보다 노출도와 바스트 모핑이 현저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땅 따먹기로 알려진 갈스패닉입니다. 동네 오락실 구석에 하나씩은 배치된 게임으로 대표적인 오락실 옷 벗기기 게임 장르 중 하나입니다. 보스의 방해를 물리치고 80% 이상의 구역을 빼앗으면 클리어되는데 달성도가 올라갈수록 서비스 씬이 달라지는 게임으로 본래 노출도가 있는 편이지만 국내에는 검열 탓에 보정된 이미지가 연출되었습니다. 제가 많이 플레이했던 시리즈는 갈스패닉 S인데 오락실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시리즈 중 하나였습니다. 역시나 난이도가 있는 편인데 서비스씬을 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가지고 있는 동전을 모두 소진했던 기억이 나네요. 또 다른 옷 벗기기 게임으로 유명한 돈덴러버는 실사풍 이미지의 여성 CPU와 모델로 대결을 펼치는 게임으로 대결에서 승리할 시 상대 여성 캐릭터의 무흐한 서비스 씬을 엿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간혹 봉인이 풀려있는 오락실이 종종 있었습니다. 해당 기기는 봉인이 풀리다 못해 폭주해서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을 때 돌아가는 인트로 화면에서부터 마치 누드 패치를 한 것처럼 승가가 노출된 상태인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는 편이어서 게임의 요령과 CPU의 패턴을 알고 있어야 승리를 따올 수 있었습니다. 무턱대고 달려들었다간 1스테이지에서 게임 오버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90년대 중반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철권2는 플스판이 출시된 이후 오락실에도 플스 버전의 철권2가 등장하게 됩니다. 플스 버전은 아케이드 버전에 없었던 오프닝 라인과 엔딩 라인이 추가되었는데 샤워하는 장면이 나오는 안나 윌리엄스의 엔딩은 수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보통 자신의 차례가 오면 이전 플레이어의 화면을 스킵하는데 안나의 엔딩은 다음 플레이어가 끝까지 봐주는 게 오락실의 온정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해당 엔딩이 너무나 보고 싶은 나머지 기술도 모르던 안나를 억지로 플레이하곤 했습니다. 1996년 코나미에서 만든 슈팅게임 섹시 파라디우스는 언뜻 보면 만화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섹시와 무슨 연관이 있겠나 싶겠지만 게임 내 캐릭터들의 복장이나 음성에 다소 선정성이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면 인트로 화면에서 섹시한 란제리를 입고 있는 여성들이 등장하거나 스테이지 배경 중간중간마다 비키니급 노출이 자주 눈에 띕니다. 처음에 언급했던 인트로 장면은 지나가던 게이머들의 시선을 빼앗았는데 섹시 파라디우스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엔딩 장면입니다. 여신으로 보이는 금발의 미녀가 전라로 등장하는데 이 한 장면만으로 왜 섹시 파라디우스인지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봐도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로 훌륭한 장면입니다. 이 게임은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이 게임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는 전설 게임 텐가이입니다. 텐가이는 슈팅 게임으로 유명한 사이큐에서 만든 게임인데 이 게임에 등장하는 코요리라는 캐릭터의 오프닝 장면은 전설로 남게 됩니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 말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오락실 게이머들은 텐가이 기기 앞에 지나갈 때면 가던 발길을 멈춰 코요리의 웅장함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락실게임 탑5 안에 들어갈 만한 섹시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바스트 모핑하면 두 가지가 떠오르는데요. 하나는 앞서 소개했던 시라누이 마이이며 또 다른 하나는 데드 오어 얼라이브라는 게임입니다. 데드 오어 얼라이브는 버추어 파이터, 철권과 같은 3D 격투 게임으로 여성 캐릭터의 승가 어스케이크가 특징인 게임입니다. 당시 철권이 대세였지만 흔들리는 승가만큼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어 동전을 넣게 만들었던 게임입니다. 가끔 게임은 하지 않고 대우어 모니터 앞에서 인트로만 수십 분씩 바라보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1996년 남코에서 만든 게임 댄싱 아이즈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갈스패닉, 돈덴러버와 같은 옷 벗기기 게임이지만 두 게임과 달리 기본적으로 15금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별다른 보정 없이 국내에 출시되었습니다. 3D로 제작된 댄싱 아이즈는 여성의 옷에 쌓여있는 격자를 벗겨내는 게임 방식으로 모든 패널을 날려버려야 클리어됩니다. 클리어 시 성적에 따라 보너스 컷 타임이 주어지게 됩니다. 보너스 컷의 특징은 카메라 조정을 통해 원하는 부분을 각도 조절과 줌인을 통해 자유롭게 엿볼 수 있는데 여성 캐릭터의 과한 노출보다 그런 요소가 성적 요소로 조금 변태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을 자극했던 눈나 나주고 특집 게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밤테 우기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